이름이 뭐니? 나이는 몇 살이야? 수십 명에게 수백 번 같은 질문을 합니다. 이름을 듣는 것은 쉽지 않은 일. 하지만 그나마 나이를 알아내는 것보다는 더 쉽습니다. 수줍어 말 못하기도 하고 외국인의 낯선 발음에 주눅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를 이야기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3살박이 루아도 제 나이를 알고 손가락을 꼽아가며 대답을 하건만 이곳의 아이들은 학교를 갈 때가 다 되었지만 나이를 모릅니다. 옆에 서 있는 엄마도 모르긴 마찬가지. 지난 여름 화재가 있었던 마을을 위한 구호활동, 아이들의 영양 프로그램을 위해 키와 몸무게를 잽니다. 혼란한 가운데서도 줄저와 체중계로 딱 떨어지게 키와 몸무게를 재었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알 길이 없네요. 이 몸무게와 체중이 이 아이에게 적당한 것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름을 모른다면 지어라도 줄 텐데 나이는 내가 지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아이의 시작을 오직 주님만이 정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도 하나님의 걸작품인데 나이를 모르다니, 자신의 삶이 언제 시작된지를 모르다니, 이 가난한 땅은 아이의 생명조차 모른 채 할 것 같습니다. 줄자와 체중계를 전날부터 열심히 챙겼던 한 자매는 이 이야기를 하며 계속해서 울음을 삼킵니다. 다 삼키지 못하고 흘러나온 흐느낌에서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인간이 귀하지 않은 이 땅. 죽으면 다시 살고 다른 모습으로 다시 살고 생은 곧 고통이기에 언젠가 소멸할 것을 기대하는 이들의 믿음. 삼사라는 윤회의 수레바퀴를 벗어나 존재하지 않는 축복, 고통에 대해 증발하기를 소망하는 이들. 그러나 지금 당장은 먹고 살아야 하기에 구호식품 앞에서 아수라장이 되는 이곳. 이곳이 인도의 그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늘진 이곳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는 백환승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단기팀이 왔습니다. 단기팀과 함께 또 이제 생활을 하고 있고요. 한 13분 정도 포인디아 31기 네, 사랑의교회에서 오셨고요. 13분 정도 오셔서 저희 집까지 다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서재, 안쪽 서재를 내어드리고 저는 요즘 방랑하며 <laughs> 지내고 있습니다. 네, 매번 그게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매번 공간이 없으니까 이제 서재를 이렇게 숙소로 내어드리게 되는데요. 물론 이제 사람이 참 어리석습니다. 이렇게 팀 가고 나면 앞으로는 안쪽 서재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작업도 해야 되고 뭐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또 한두 달 지나서 또 새롭게 팀이 오면 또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누가 거길 꼭 써야 돼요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 지금 뭐 보니까 뭐 그 방에서 뭐 5명씩 막 이렇게 주무셔야 되는 상황들이 되면 내가 잠깐 불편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데요. 그게 너무 긍정적인 거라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뭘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루아도 어리고요. 이제 거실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행정들도 하고 또 설교도 쓰고 특별히 이제 이렇게 음성 파일 이런 거 녹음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아무튼 네, 그 IQ가 낮은 사람을 이야기할 때 꿀꿀이 엄마, 돼지 엄마라고 하죠. 그 자식들 이름 셀 때 자기는 안 세고 그런 거. 오늘 돼지 엄마처럼 또 서재를 사랑의 교회 팀에게 내어드리고 기쁨으로 내어드리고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괜히 또 업데이트 늦은 걸 네, 스스로와 월요일이나 화요일까지는 올리기로 약속을 하지만 이번에는 아마 수요일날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오프닝에서 들으셨겠지만 이제 구호 그 아킬풀 쪽에 이제 그 예전에 여름 한참 더울 때 이제 여기는 3, 4, 5월이 가장 더운데요. 그때 불이 났던 지역에 구호 활동 프로그램, 영양 프로그램, 아동들 영양 프로그램, 주변 공장 통 식품 이렇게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거 이제 시작하는데요. 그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아이들이 자기 나이를 모르는 상황들을 접하면서 이렇게 저녁에 나눔 시간이 있었는데 한 자매가 나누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참 나이를 모른다는 것이 얼마나 그렇습니까?
한국에서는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하여튼 여긴 그렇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둘, 셋, 넷 태어나고 그냥 모르는 거죠. 한 5살에서 7살쯤 될 거예요. 이제 크기 보고 대충 짐작하고 해서요. 저도 그 나눔을 보면서 좀 마음이 안타까워서 오프닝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16장 1절 15절 말씀이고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장면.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고 어려움이 너희들에게 닥치게 될 것이다. 그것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1절에 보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말한 이유는 앞으로 너희가 시험에 빠져 믿음을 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이제 사람들이 회당 공동체에서 너희를 쫓아내고 너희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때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유대교의 하나의 분파 정도로 여김을 받는 수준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리하게 이 상황을 파악했던 사람들은 아주 일찍부터, 그리고 시간이 얼마 가지 않아서는 많은 사람들이 아, 이들이 믿는 나사렛 예수를 쫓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이들은 유대교의 한 분파가 아니라 유대교를 대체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관이고 또 다른 종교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혼란이 있었죠. 자신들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정체성을 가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안식일에도 쉬고 주일에는 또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함으로 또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차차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로 이렇게 수렴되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율법과 복음과의 관계가 치열하게 대립되게 됩니다. 많은 복음서, 서신서에서 다루고 있는, 특별히 갈라디아서에서 그런 논쟁은 아주 가열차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 논쟁에 대한 마침표를 찍고자 하는, 이미 마침표가 찍혔잖아요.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결론이 났지만 법리적으로는 해석이 끝났지만 실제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는 상황들 앞에서 아주 거친 음성으로 이 문제를 정리해내는 것이 갈라디아서이지요. 사람들은 예수를 쫓는 이 무리들이 자신과 전혀 다른 종교, 유대교를 역사에서 지워버릴 만한 종교인 것을 깨닫고 그들을 이단시 여기기 시작하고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자신들의 회당 공동체에서 쫓아냅니다. 회당 공동체가 어떤 건가? 교회에서 쫓겨나는 정도인가? 아니요, 그것 이상입니다. 마치 요즘 시대의 무슬림들이 자신들의 예수를 믿게 되는 공동체에서 이제 배타적으로 완전 제외되는 것과 같은 일이죠. 회당 공동체라는 것의 모습을 확인해 보려면 민수기에 드러난 성막, 출애굽기와 민수기에 드러난 성막과 이스라엘 진 제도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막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공동체 중심에 그것이 있게 하였고요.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동할 때와 정착할 때 그 중심은 성막이 되었습니다. 회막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 그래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각 지파가 세 지파씩 둘러싸게 되고요. 텐트의 입구는 성막을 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공동체는 성막 중심 공동체인 것이죠. 그 의미가 발전하고 그런 기능이 이제 회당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쫓겨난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고 공동체에서 완전히 쫓겨나는 것이 되죠. 지금 1절과 2절의 말씀에 가장 정확하게 부합된 인물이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이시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분은 예수를 믿게 된 이전이나 이후나 자신이 믿고 확실한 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 던지는 확신의 사람, 실천의 사람이었죠. 그는 제사장과 지도자들의 허락을 맡아서 곳곳에 흩어져 있는 나산 예수교 이단들을 처치하고 핍박하기 위해서 삶을 던집니다. 일종의 유대교 선교사로서 삶을 시작한 거죠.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걸로 그런 고난이 있을 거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모든 진리를 너희에게 알게 하실 거고, 그리고 그들에게 이 세상이 얼마나 큰 실패를 하였고 얼마나 크게 좌절하게 될 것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또 중요한, 아주 정확한 예시가 되는 인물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성령을 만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심으로 이 땅에 오신 성령을 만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죠. 그리고 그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이미 실패하였고 자기가 믿고 있는 유대교가 실패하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죄에 대해, 의에 대해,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실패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에 보면 죄에 대해 틀렸다는 이유는 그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실패했다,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죄인지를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무엇을 하고 안 하고 역시 죄의 한 단면이겠지만 그렇게 되는 본질적인 이유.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자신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과감하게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에 빠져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한 상태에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 안에서 이렇게 행하는 어떠한 행위도 완전히 의로울 수 없고 그 죄라는 그 현실, 죄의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마치 이렇게 진흙탕에서 뒹굴고 있는 자들이 아무리 열심히 자신의 몸을 닦아내려고 한들 자신을 진흙탕 안에 있기 때문에 머드 축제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죠? 거기서 이렇게 열심히 닦아내고 스스로를 정결케 아무리 하려고 해봐야 크게 다르지 않은 거죠. 죄에 뒹굴고 있는 사람보다 나을 수 있겠지만 결국 여전히 그가 깨끗하지 않다는 거, 죄에 대해서 그 깨끗해짐을 얻지 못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깨끗함을 얻을 수 있습니까? 누군가의 도움에 의해서 그 진흙탕을 빠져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씻어야 하는 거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실존의 모습이 그 진흙탕 안에 빠져 살아가 있는 것. 어떤 자는 그 진흙탕에서 첨벙첨벙거리며 그 진흙탕을 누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요. 어떤 사람은 그것을 열심히 닦아내고자 애쓰고 수고하고 스스로를 그들과 분리하려고 하지만 실존적으로 결코 거기에서 빠져나오지 않는 한 완전히 깨끗해지는 것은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것, 의지하는 것, 그것만이 죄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이 진리를 드러낸다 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세상은 의에 대해서도 틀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로가 잘한 일을 두고 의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참된 의의 본질은 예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머물 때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실패인 것이죠. 의로움이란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의 나의 자아가 바른 관계 안에 있는 것. 그분의 말씀을 내가 듣고 그분 아래, 그분 안에 내가 머물면서 살아가게 될 때 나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10절에서 무엇이라 얘기하고 있습니까? 의에 대해 틀렸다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갈 것이기 때문에 나를 어디에서도 볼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심으로 이 땅에 더 이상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더 이상 어느 곳에서도 의가 발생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성령은 의가 없는, 의로움을 입을 수 없는 이 세상의 현실을 드러낸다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성도된 우리는 어떻게 부활 승천하신 보좌 앞 어린 양, 보좌 앞에 계신, 보좌 옆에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과 분리된 상황에서 이렇게 될 수 있느냐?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내주하신 성령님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모든 영적인 행위들을 통해서 교제하고 소통하고 나누고 그가 인도해 주시는 그 길로, 그 방향으로 걸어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함으로, 순종함으로 바른 관계 안에 머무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결코 그렇게 될 수 없는 것이죠. 계속해서 11절에서는 심판에서 틀렸다는 것은 세상 왕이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심판을 피하기 위해 세상 왕을 섬기게 됩니다. 여기서 왕이라는 것은 각 국가의 최고 통치자나 기업의 CEO 같은 어떤 지도자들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들을 포함해서 그 배후에서 그들로 하여금 이 세상의 논리, 하나님 나라의 논리가 아니라 이 세상의 논리대로 우리로 살아가게 하고 생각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무슨 악의 근원, 그것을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탄, 뭐 악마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러나 성경은 그 마귀가 하나의 세력을 군대와 같은 서열이 있고 하나의 세력을 이루고 있으면서 악을 이 세상 가운데 계속 관여하게 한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세력을 통칭해서 세상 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배후에서 조종하는 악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생각들, 뭐 자아중독, 이기심, 욕심, 탐욕, 미움 이런 것들을 쫓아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좋은 대학을 가야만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고, 좋은 직장을 얻어야만 좋은 배우자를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결혼하려고 하면은 한 3억 정도가 필요하다는 통계가 있는데요. 최소한 3억 정도의 돈이 있어야 결혼을 할 수 없고, 나는 한 3억 정도의 돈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결혼하는 거 포기하고 그냥 나 혼자 내 인생을 enjoy하며 살겠다라는 식으로 이 세상의 논리를 따라 우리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고 이 세상의 논리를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심판을 피하고 우리의 구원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방법으로 애쓰고 분투하고 고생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구원이 없고 우리는 이미 심판을 받고 있죠. 세상의 논리를 쫓아 자아 중독인 상태로 나 자신만을 위해 나 자신에게 선물하고 나 자신을 여행 보내주고 나 자신에게 좋은 것들을 끊임없이 먹여주지만 거기에 참 만족이 없고 큰 기쁨이 아주 찰나적으로 스치고 지나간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논리대로 쫓아가지만 그 끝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궁극적인 구원에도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분을 알지 못하는 그 사실 자체로 그분의 논리와 그분의 나라 안에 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그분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를 그렇게 조종하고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는 이 길 이렇게 살아가면 경쟁과 욕심과 탐욕을 통해서 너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우리를 꿰는 꼬이는 이 악한 마귀조차 이미 심판받았기 때문입니다. 심판의 자리 가운데 이미 그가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따라 살펴보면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저들의 최후의 발악, 최후 반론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러나 주님의 부활은 저들의 정죄를 선언한 대법원의 최후 판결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마침내 성경에 기록된 대로 다시 오실 그날은 이제 정해진 판결대로 그 판결을 시행하게 되는 날, 심판이 있는 날이 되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심판을 피하기 위해 잘못된 선택을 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다른 길, 새로운 길, 참 생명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의 길, 진리를 선언하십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구원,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심판을 피하는 법이 아니라 전혀 다른 새 길, 참된 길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확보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판을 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프닝에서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인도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세계관, 힌두교라는 세계관은 각 사람으로 하여금 이 땅의 삶을 충실하게 하는 강력한, 열심히 살아가게 하는 강력한 세계관이기도 하지만 그만큼이나 더욱더 그저 체념하고 그 자리 안에서 이렇게 머물게 하는 아주 강력한 인력을 가진, 중력을 가진 악한 세계관입니다. 각 사람은 오늘 내가 처해 있는 삶의 환경을 극복하려고 하거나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것을 죄악시 여기게 됩니다. 그 자리 안에서 매일 쓰레기를 줍는 사람은 쓰레기를 줍고 소젖을 싸는 사람은 소젖을 짜는 그 일을 하는 것, 그것을 성실히 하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옹호해 주지만 쓰레기를 줍던 사람이 새로운 물건을 만든다거나 어떤 발전적인 방법으로 그 자기 자신을 개선하고 바꾸는 일에 대해서는 죄악시 여기게 되는 것이죠. 철저하게 지배자들의 논리에, 지배자들의 입맛에 맞춰진 이 세계관이 어떻게 이토록 강력하게 오랜 시간을 이 땅을 다스리고 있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의 길, 구원의 이야기가 성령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흘러들어오기를 소망합니다. 저희가 하는 여러 가지 섬김들과 구호식품을 나눈다거나 교회를 세우거나 이런 일들이 때로는 너무 작아 보이고 너무나 부족해 보입니다. 너무 아무것도 아니게 보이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는 일 그 자체 외에 다른 일이 없다라면 우리가 하는 그 일 위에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거나 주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스스로 이루시지 않는다라면 어쩌면 이런 일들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우리는 불쌍한 사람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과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당신 백성들에게 크신 일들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죄와 의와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실패했습니다. 우리는 그 반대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승리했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가 있습니다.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있다라고 하죠. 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가운데서 아름다운 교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심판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그분께서 승리하시는 것을 보고 우리의 삶을 셈하여 주께서 보상하시고 축복하실 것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죄와 의와 심판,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축을 기준으로 극명하게 그 의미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우리를 축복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죄에 대해 승리하고 의에 대해서 승리하고 또 심판의 앞에서 담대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말씀을 따라 진리를 따라 때로 우리의 일상이 지루하기도 하고 뭔가 지금 내가 뭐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아무것도 아닌 일들을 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지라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과 그분의 크신 일들, 그분이 이루신 구원을 묵상함으로 또 새 힘과 새 능력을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저희는 또 이번 주에 단기팀 갈 때까지 잘 섬기고요. 또 그분들에게 섬김 받고 또 즐겁게 교제하다가요. 또 한 주를 또 마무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한 주 한 주가 새롭습니다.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